안녕하세요. 당진에 있는 당진부동산 박사 나이스 공인중개사 이정민입니다. 오, 날씨가 너무 덥죠? 이럴 땐 소나기라도 한번 내려주면 좋은데 소나기도 안 내리고 그 대신에 하늘은 너무 맑고 이뻐요. 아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푸른 하늘, 그리고 흰 구름, 아주 하늘은 너무 맑고 좋은데 너무 덥네요. 이 더위에 몸 조심하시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합덕 쪽에 있는 밭이에요. 이게 이제 생산관리 지역이고 지목은 어, 답인데 현재는 현황은 지금 밭으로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게 시내 쪽에서 아주 가깝고요. 음, 이게 이제 큰 도로 이 차선 도로에서도 한 오십 미터 정도밖에 안 들어오고, 그러면서 옆에 붙어있는 도로가 굉장히 넓어요. 육 미터 이상 되기 때문에 이 도로가, 그리고 또 한 가지, 어, 이 도, 이 물건지가 요즘 새로 이제 합덕에, 합덕역이 생기면서 그쪽에 이제, 어, 합덕역 주변이 많이 핫해졌잖아요. 그 합덕역까지가 한 삼 킬로미터 정도, 직선거리로 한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물건을 보면서 아, 참 좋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왔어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한쪽은 넓게 이제 도로에 붙어 있고, 또 한쪽 면은 넓은 구거로 이렇게 이제 접혀져 있어요. 그래서 물론 이제 이 토지로 진입하는 데는 음, 구거를 만약에 이제 뭐 점용허가 받으셔가지고 사, 사용허가 받으셔서 거기서 뭐 진입할 수 있게끔 만들 수도 있겠지만, 굳이 구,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이, 요 도로 자체가 이게 이제 앞에 있는 도로가 굉장히 넓거든요. 넓은데 이 도로 한쪽 면에 또 많이 넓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그쪽으로도 이제 아주 큰 차들도 진입에 아주 뭐 전혀 문제없이 이제 진입이 가능하고요. 그래서 이 지금 현재 현황 밭으로 쓰다 보니까 토목이 전혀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잘 만들어져 있는 그런 밭이네요. 어, 이게 이제 생산관리다 보니까 이쪽에 물론 이제 업종은 조금, 어, 어떤 공장들이 들어가기에는 업종의 제한은 좀 받겠지만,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창고나 가든이나 무슨 뭐 카페나 이런 것들 전혀 제한 안 받고요. 그리고 또 내가 뭐 이제 땅이 지금 이 전체 평수가 천이백이십사 평이거든요. 천이백이십사 평, 아, 반올림해서 천이백이십오 평 정도 되는데, 어, 귀농 귀촌을 하셔서 여기다가 하나 한쪽에 집을 지으시고, 그리고 뭐 다른 용도로 쓰셔도 전혀 하나 하등의 손색이 없어요.
그리고 또 한 가지, 이 땅이 지금 주변 시세보다 너무 저렴해요. 주변 이 정도 여기 합덕 쪽에가 도로에 이렇게 잘 붙어 있는 이런 정도 땅이면 보통 삼십만 원이 넘어가거든요. 근데 지금 이게 이제 평당 이십팔만 원에 지금 잡혀 있는데, 음, 지금 주인이 조금 주인 사정으로 인해서 조금 가격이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대요. 이게, 음, 그래서 이 땅이 지금 보면은 뭐 토목이 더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높게, 높은 평지로 이제 이렇게 올라와 있고, 평평하게 전부 다 이제 평지, 평탄 작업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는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 어, 이쪽에 이제 아주 뭐 곡식도 아주 잘 심으신 것 같고, 지금 한쪽에 좀 남겨 놓으셨는데 이쪽에다는 뭘 심으실지 모르겠네요. 제가 요거 촬영하고 온 지가 한 벌써 열흘 좀 넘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 뭐 다른 거 또 심으셨겠죠? 뭐 콩이나 이런 것도 심으셨을 것 같아요. 이제 서리태 같은 경우는 지금 심으니까요. 그래서 그렇게 아마 심으실 것 같고, 그리고 어, 이쪽에가 어쨌든 합덕 시내 쪽하고 아주 가깝고요. 그리고 합덕역하고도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니까, 음, 나머지 이제 여기 안성에 대해서 운영을 하신다면, 운영을 한다면 역세권에 아마 어떤 그런 혜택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이 땅을 보러 간 김에 합덕역 쪽으로 지금 공사가 사실 저도 궁금했거든요. 이게 밑에서 봤을 때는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진척이 됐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어서 이제 이 땅 보러 간 김에 합덕 쪽으로 가서 한번 여기 얼마나 진척이 됐는지 한번 보자 싶어 가지고서 드론을 좀 날렸는데요. 조금 실망이긴 하네요. <laughs> 나는 지금 거의 다 완성된 걸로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어, 일부에서는 시운전까지 한다고 그런 얘기가 들어서 저는 합덕역에 요 역사 있는 쪽도 거의 철로가, 그러니까 선로가 좀 다 이제 깔리고 어느 정도 완공되지 않았을까 싶었는데, 어, 직접 막상 보니까 지금 공사가 좀 한참 더 해야 될 것 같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요 주변에 어쨌든 역사를 주변을 해서 이제 거기에 뭐 이제 어, 주차장이나 일부 이제 상가로 좀 쓸 수 있는 그런 공터도 좀 만들어 줄 거거든요. 그래서 거기도 아직은 공사가 좀 많이 진척이 좀 안 됐고, 그래서 어쨌든 요 합덕역을 저 이제 그래도 지금 여기 보시면 어, 사람이 이제 들어가고 나가고 할 수 있는 출구도 지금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. 근데 아직 이제 선로는 제대로 잘 안 깔, 안 깔려 있는데 그래도 한쪽 면에 아마 저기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공, 그 광장, 옆 광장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광장을 좀 많이 이제 포장이 좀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좀 진척은 많이 안 됐지만 그래도 뭐 곧 되겠죠. <laughs> 그리고 이제 요거는 현재 땅 모양입니다. 땅 모양이고 요 앞에 쪽에가 이제 여기가 이제 진출입이 많이 어, 할 수 있게끔 좀 넓게 되어 있고요. 한쪽은 넓은 구거가 이제 접해져 있어서 요거는 뭐 굳이 앞쪽에서 들어가야 할 이유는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요. 음, 주변에 이렇게 어, 땅이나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뭐 사용하시는 용도에 따라서 다른 용도 이렇게 한쪽에는 또 나무도 많이 심어져 있는 그런 땅도 보이네요. 그리고 저 한쪽으로는 집도 지어서 이제 정원 넓게 쓰시는 그런 집도 있고요. 요게 이제 앞에가 요 차가 다니는 곳이 이 차선 도로예요. <clears throat> 이 차선 도로에서 한 오십 미터도 좀 안 들어오는 그런 위치에 이 땅이 좀 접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뭐 주변을 보면은 혐오시설이 전혀 없어요. 이게 보면 뭐 주변에 아 옆에 이제 하나 약간 작게 좀 고무쌍이 하나 있는 것 같긴 해요. 어, 들어오는 입구에 이제 고무쌍이 하나 작게 지금 접해져 있는데, 아, 글쎄요. 그래도 이제 다른 뭐 우사나 어, 뭐 축사나 철탑이나 이런 이제 혐오시설에 비하면 그래도 조금 낫죠. <laughs> 어, 그런 거는 지금 없는 상태에서 주변이 아주 아주 깨끗하고요. 음, 일단은 합덕 쪽하고 합덕 시내 쪽에서 아주 가깝기 때문에 합덕이 사실은 그게 거기가 상당히 크거든요. 그래서 그쪽에 가시면 뭐 없는 거 없이 전부 다 웬만한 편의시설은 전부 다 돼 있고요. 그리고 또 여기서 삽교까지, 삽교 그 다리는데 삽교까지가 또 사실은 또 얼마 안 돼요. 거리가 아주 가까운 곳에 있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유원지 같은 데를 또 이용하셔서 어, 거기 가시면 또 이제 이렇게 먹거리가 좀 많이 풍성하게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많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그래서 저는 이 땅이 일반 주거지역보다는 어, 다른 용도로 참 쓸 수 있는 게 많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런 용도가 만약에 이 유튜브 보시는 분이 아, 내 용도에 내가 필요한 용도에 좀 맞겠다 싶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고요. 어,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어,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유튜브 계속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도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